경남 진주 강한 대한민국 강민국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장님 후보로 지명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후보자님이 했던 여러 가지 뭐 판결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 뭐 법재판관이 양심에 따라서 개인의 소신에 따라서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헌법에서 규정돼 있고 그죠? 존경하는 의원님들이 질의한 것 중에 이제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또 뭐 건국절 논란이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막 아까 충분히 답변이 안 된 것 같아요, 후보께서.
예.
그래서 한번 답변을 기회를 드리고 싶고, 최근에 저 우리 후보님 파리 올림픽 보셨어요?
예, 봤습니다.
이번에 복싱 경기에서 참 재미난 일이 있었습니다.
예.
이 XY 염색체를 가진 선수가 여성 복싱 경기에서 금메달 획득했죠, 그죠?
예.
그런데 이 사건이 참 큰 논란을 계속 일으켰어요, 사실.
예.
그 참여했던 이탈리아 선수는 뭐라고 하냐면 4년 동안 정말 땀과 눈물로서 준비해왔는데 경기를 단 46초 만에 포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탈리아 선수가 뭐라 하는지 아세요? 내 목숨을 지켜야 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죠?
예.
다른 선수 또한 불공평한 경기라고 비판했습니다. 그죠? 이번 이제 케이스 같은 경우가 차별을 해소하려는 노력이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목숨을 걸어야 할 정도로 불공정하거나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도 보여준 중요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점들이 제한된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23년도 7월에 펜실베니아 여성 수영팀에서도 똑같은 케이스가 발생했어요. 생물학적 남성과 라커룸을 공유하게 된 여성 선수들이 심각한 불안과 공황장애로 병원 진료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이런 내용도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성소수자들의 내적 자아, 정체성은 마땅히 저는 존중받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우리 헌법도 마찬가지지만 우리의 한 사람의 권리라는 것이, 권리는 다른 사람의 권리의 시작에서 멈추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이 지금 대한민국 사회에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느냐? 우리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씀하신 대로 차별금지법 중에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역도 선수도 문제가 카나다에서 문제가 됐었습니다. 그 당시에 여성대회는 여성들이 우승을 하다가 트랜스젠더가 참석하니까 이제 트랜스젠더가 우승을 했어요. 그 다음에는 성 정체성과 관련해서 이제 남성인 분이 자기가 여성인 것 같다 해서 이제 참석했는데 그분이 이제 계속 우승을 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비춰본다면은 차별금지법은 실질적으로 여성들이 운동 경기라든지 이런 데에서 차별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문제 제기가 많은 곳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권위원장이 되셔서 앞으로 저는 굉장히 또 인권위원장으로 잘 인권위를 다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분이라 생각하는데, 돼 있을 때 앞으로 만약 이런 사안이 왔을 때 인권위원장으로서 어떻게 국민과의 충분한 합의를 이끌어낼지, 또 구체적 뭐 방안이 있는지 뭐 그런 부분이 있나요?
예. 저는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제가 인권위원장이 된다면은 모든 주장에 대해서 저는 충분히 숙고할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떤 사상이나 이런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정말 이성적으로 숙고하고 또 그것을 강압적으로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식이 아니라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대등한 입장에서 이거를 충분히 논의할 겁니다.